오늘 간증의 주인공 김의진 형제도 말씀에 집중하고 있네요.
땅의 기초에 관하여.
한 주간의 바쁜 시간을 뒤로하고 주 안에서 참된 휴식을 누리는 시간. 같은 시간을 보내며 자란 친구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고 주 안에서 위로받는 시간들이 요즘 더욱 소중하게 느껴진다고 하는데요.
근데 이게 같은 공간인데 제가 그 공간에 한번 들어가 보게 되는데 바뀌는데 아버님이 이렇게 내려서 밀려서.
저는 또 이렇게 간증해야겠다 생각한 게 뭐 제가 대단하게 엄-, 지금 엄청 사명 맡아 있는 것도 아니고 열심히 하는 것도 아니지만 뭔가 기도 생활을 놓치지 않았던 게 제일 정말 컸던 것 같아요. 개인적인 그 할례라고 하나요? 막 그런 것도 그런 거에 초점을 두면서 신앙생활 하려고 한 것 같고, 뭐 정말 일이 정말 일억, 나 이십사 년도를 마치면서 돌아보니까 정말 잘, 정말 잘 풀렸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이 아, 기도 생활을 꾸준히 했던 거라고 생각이 드는 한 해였던 것 같아요.
어디에 있든 마음을 지키며 기도의 끈을 놓지 않는 일. 만민의 양떼로 축복을 받아가는 길임을 깨우쳐 언제나 형통함의 축복을 받고 있는 만민의 청년 김의진 형제의 간증을 전합니다.
안녕하세요. 이청년 일 기간 김의진 형제입니다. 어머니, 아버님이 다 교회 다녀셔서 태어나 보니까 교회 다녔고 모태 신앙이고 선교 나왔긴 했는데 주일 예배랑 큰 행사 예배 아니면은 전혀 안 했던 것 같고, 그렇게 하다가 중학교 이 학년 때 다니엘 철야를 그때 학생주일학교 교사 선생님께서 한번 가보자고 하셔서 한번 가봤다가 사실 그냥 좀 신기했어요. 저 사람들이 정말 왜 기도하는 건지, 뭘 믿고 하는 건지 기도하는 다른 성도님들 보면서 좀 신기하고, 처음 기도할 때는 정말 드는 생각이 제가 직접 체험해본 게 없으니까 아, 내가 기도하면은 하나님 내 기도 들어주실까, 원로 목사님이 기도하면은 들어주시는 것 같은데, 처음에는 정말 그런 생각으로 기도 생활을 했고, 원로 목사님께서 그 성령 세례랑 불세례 설교해 주시면서 기도하는 사람이면은 불세례 받아야 된다고 하셨는데, 그때 저도 마음이 뜨거워지면서 뭔가 그런 경험들 해보면서 기도 생활을 조금씩 더 해왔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매년 학예수련회 때 그 시력 되게 치료 간증이 되게 많잖아요. 저도 그때 눈이 되게 안 좋았어가지고 기도를 정말 열심히 했어요. 수련회가 월요일에 가니까 주일, 그 전날 주일에는 다니엘 철야가 정말 꽉 차거든요. 왜냐면 다음날 수련회 가니까. 그 중에서 가장 은혜 받았던 것도 농아인 선교회 분들 기도하시는 데가 제일 정말 뜨겁게 기도하시거든요.
눈과 머리가 터지게 도와주시고 여러 가지 신경조직 도와주시기 바랍니다.
저분들의 기도가 얼마나 더 간절할까 이런 생각 들면서 저도 이제 그때 진짜 하나님 저도 치료받고 싶고 제 기도 들어주세요 이런 마음으로 했었는데, 지금까지 치료 간증들 보면은 어떤 분은 뜨거운 게 왔다 차가운 게 왔다 하면서 나는 어떤 게 올까?
실명된 눈이 하나님 눈에 볼 수 있는 축복합니다. 아버지 감사합니다. 되고 성령의 글루텐 받고 깨끗.
뭐가 와야 될까? 기도를 수련회 때 결, 기도를 환자 기도를 받는데, 저는 뜨겁거나 차가운 건 아니고 빛인데 따뜻한 빛이더라고요. 근데 따뜻한데 어떻게 빛이야 하고 할 수 있는데, 저는 그렇게 따뜻한 빛이 되, 따뜻한 빛이 되면서 이게 일 점 영까지 올라왔던 것 같고, 그때 또 농구하다가 손가락 다쳤었는데 그때 이게 아마 손가락이 안 휘어졌었는데 여기, 여기도 똑같이 따뜻한 빛이 느껴지면서 그때 이거 손가락 구부리는 거에는 문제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때 정말 좋았습니다. 왜냐면은 나도 기도하면 되는구나 라는 생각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또 고등학교 삼 학년 때까지 다니엘철야 꾸준히 나간 것 같습니다.
그렇게 기도에 대한 확신을 체험한 의진 형제는 언제나 기도를 통해 은혜를 마음에 새기며 신앙을 지켜나갈 수 있었는데요.
제가 처, 처음 소개할 때 그 선교원 출신이라고 했는데 군대 때도 어느 정도 월급이 나오고 군대 전역하고 나서 많이는 아니더라도 그 선교원 출신 학생들을 위해서 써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어느 정도 헌금한 것도 있, 있긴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마음 가질 수 있었던 것도 원로 목사님이 저를 학생 때 정기적으로 이렇게 후원해 주신 거가 생각이 나서 그 받은 게 저도 너무 감사해서 아 언젠가 한번 나도 이걸 갚고 싶다. 근데 저도 그래서 선교원 출신 <laughs> 아이들한테 써달라고 했는데, 근데 제가 선교원 출신이니까 뭐 학연이라서 너무 <laughs> 죄송하지만 처음에 그런 마음으로 시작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십팔 년도, 십구 년도 낭만의 시대 그런 때에도 가족분, 다른 분들이랑 얘기하지 않고 가족분들이랑 내, 저희가 느낀 것도 대예배 때 느낀 거, 저녁 예배 때 말씀 느낀 거 얘기하면서 흔들리지 않고 그냥 어쨌든 그 기본 안에서는 신앙생활을 하려고 노력했습니다. 제가 뭐 성인이 되고 나서 사실 뭐 지원한 거 거의 떨어진 게 없거든요. 정말 저희가 잘 풀릴 때마다 보면은 아 진짜 중고등학교 때 어쨌든 다니엘철야 가서 한 시간 이상씩 기도해보려고 한 게 그게 엄청 크게 작용이 돼서 지금 제가 엄청 대단한 걸 하고 있는 건 아니지만 하는 일마다 잘 되고 뭐 지원하면은 웬만하면 거의 안 떨어지고 제가 원하는 대로 잘 풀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들이 또 기도 생활을 했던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
어떤 것들이 그렇게 형통했었나요?
제가 그 대학생 돼서 그 학교에서도 처음으로 대만을 가게 되었는데요. 그때 해외여행이 처음이어서 공항 출국하는 것도 잘 모르고 어리버리 타가지고 친구들이랑 같이 있고 했는데, 대만에서 까오슝이라는 해안 지역을 가게 됐는데, 까오슝은 이제 태평양을 볼 수 있는 곳이어서 가이드분이 이제 가면 이제 여기서부터 태평양이라고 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그때 다짐을, 아, 지금은 내가 태평양밖에 못 보지만 언젠간 이거 태평양 넘어서 가보겠다 이 생각을 했고, 이십사 년도에 그 해, 대학생들 해외 탐방 지원해주는 장학 사업이 있어서 그걸 또 지원하게 되었는데, 미국이나 해외를 가서 배워와가지고 좀 한국에서 경험 발전시켜 보겠다 이런 취지로 썼는데, 그게 심사하시는 분들한테는 너무 만족스러운 취지였다고 하시더라고요. 면접 때 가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서류평가 일 등으로 이렇게 선발을 되어서 이번에 이십오 년도에 뉴욕이랑 버몬트를 한 십이 일 정도 그 해외여행할 수 있는 기회 얻어서, 아, 미국이라는 문화도 일단 경험해본 것 같고, 제가 이 년 전에 한번 다짐했던 언젠가 태평양 한번 건너가보겠다를 이루게 돼서 저 자신으로서도 굉장히 뿌듯합니다. 이번에 또 그 학교를 다니면서 또 학기마다 받을 수 있는 장학금이 있었는데, 이것도 솔직히 이제 한 번 선발되면은 졸업할 때까지 받을 수 있는 거여서 정말 이걸 두고 기도를 많이 했었는데, 한 일주일 정도 마음에 두고 기도를 하니까 마음속에서 아, 뭔가 진짜 제 표현대로 하자면 돈 달라고 먼저 기도하지 말고 그 하나님 말씀대로 살게 해달라고 그 기도를 먼저 해라 하는 그런 마음이 와서 또 그렇게 먼저 기도를 하고 또 장학금 부분에서 기도를 하게 되니까 또 이렇게 선발이 돼서 제가 별다른 문제만 없으면 졸업할 때까지 장학금 받게 됩니다.
또 최근엔 기업에서 제공하는 기숙사에도 들어가게 돼 좋은 환경에서 거주할 수 있는 축복도 받았는데 거기에 올해 초 생각지도 못한 큰 축복으로 모든 일을 형통하게 이끄시는 주님의 사랑을 더욱 진하게 느끼는 시간이 있었습니다.
이제 원래 학교 다니면서 이제 국가근로장학 사업을 신청하면은 일을 하면서 돈을 어느 정도 벌면서 학교를 다닐 수 있었는데, 삼 학년 이 학기도 당연히 되겠지 생각을 하고 또 이렇게 수, 수강 신청도 이거에 맞게 짜놨는데 근로장학 사업이 떨어져서 불가피하게 수강 신청을 시간표 변경하게 되었거든요. 그때 당시 근로장학 사업이 안 되니까 또 새로운 일을 구해야 되고, 또 그 중에 제일 괜찮았던 게 또 주말 알바 자리가 있었어가지고 그래서 고민을 엄청 많이 했었는데, 고민을 하다가 이제 그 당시 일청년 전도사님이랑 이런 신앙적인 부분에서 얘기를 하다가 전도사님이 다른 건 강요를 안 해도 주일 성수는 했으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고 저도 그 부분이 좀 크게 와닿아서 다른 평일날 진짜 시간 진짜 더 쪼개가면서 일하면서 학교를 다니게 되었는데요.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좀 시간표가 바뀌게 되면서 capstone 디자인 수업이라고 제가 원래 수강 신청을 안 한 수업이었어요. 근데 그 수업을 듣게 되었고 또 그 수업 통해서 위밋이라고 교육부하고 대한상공회의소가 주관을 해서 그 교육부에서는 대학교를 소개해주고 대한상공회의소는 그 좋은 기업들을 소개해줘서 대학생들이 이제 실무 경험을 쌓으면서 직접 프로젝트를 해볼 수 있는 기회였는데요. 아, 저는 식품생명공학 전공하고 있어서 그린 바이오 분야에서 그 식물로 두유로 크림치즈 만드는 걸 이번에 만들게 되었습니다.
아, 유산균만 그렇게 저희가 필요한 유산균만 일반 시중에.
학교에서도 세 팀 선발해서 보냈고 그 또 각 학교마다 모인 곳에서 곳에서 일 등 하게 되면서 교육부 장관상이랑 대상, 충남대학교 총장상 이렇게 받게 되었습니다.
상장 분야 그린바이오 주제 식물성 크림치즈 개발. 위 팀은 이천이십사 년 위밋 프로젝트에 참여하여 우수한 성과를 거뒀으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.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 이주호 대독 축하드립니다.
식품생명공학이 뭐 쉽게 말하면 음식을 만드는 건 아니지만 뭐 저희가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밀키트나 에이치엠알, 어떤 냉동식품 이런 것들에서 그 음식을 개발할 때 좀 안정적으로 되거나 아니면 요즘에 유전자 지엠오, 뭐 사, 동물 사료 같은 거 다양한 분야에서 조금 개발하고 그래서 기업 심, 기업 담당자분들한테도 조언도 구해가면서 저희가 직접 개발할 수 있는 과정이었고 이게 나중에 취업할 때도 뭐 자기소개서든 수상 경력에도 어, 큰 도움이 될 것 같고 또 어느 분야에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 장관상을 받는 게 처음이었고 아마 또 마지막이 될 수도 있으니까 이번에 아주 좋은 경험을 했다고 생각합니다.
이렇게 모든 일을 형통함 가운데 이끌어주신 주님의 사랑을 깨달으면서 후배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는데요.
그 학생 때 자기가 조금이라도 하나님을 만나려고 하면은 또 말씀적으로나 체험할 수 있는 기회들이 많으니까 조금 조금씩 하나님을 찾아가고 만나가는 걸 쌓아두면서 기도 생활하면서 그렇게라도 좀 신앙적인 걸 지키려고 하는 게 중요한 것 같고 공부는 정말 <laughs> 해야, 해야 되더라고요. 공부도 하면서 자기를 컨트롤할 수 있는 의지인 것 같아요. 공부를 잘한다는 게 핸드폰 하고 싶고 놀고 싶은 마음을 컨트롤하고 자기 조절을 하는 능력을 키우는 생각이 돼서 정말 그런 능력을 기른다고 생각하고 하면은 나중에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어쩌면 좌절할 수도 있었던 순간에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마음의 소리에 귀 기울여 순종하니 결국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형통한 길로 인도하셨고 기도로 마음을 지키며 나아갔던 의진 형제는 축복의 주인공이 될 수 있었습니다.
이번에 송구영신 예배 때 기도를 하다 보니까 제가 학생 때 어떻게 기도했었는지 이런 게 생각이 나는 거예요. 그때 목사님 저서 중에 그 야곱 관련된 저서가 있었는데 그때 야곱이 그 하나님 앞에 환, 환도뼈가 부러질 정도로 기도를 했다고, 간절하게 기도를 했다고 해서 저도 그 당시에는 아 저렇게 간절하게 기도를 해야 되는구나 해서 환도뼈가 정확히 신체에서 어느 부위인지 검색도 해보면서 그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를 했었다고 하는 게 제가 그때 송구영신 예배 생각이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기도 생활 해보려고 합니다.
의진 형제는 지금까지의 삶이 형통할 수 있었던 것, 기도하며 마음을 지키고 말씀 안에서 신앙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었던 모두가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합니다.
아, 원로 목사님 뵈면서 아 저런 게 정말 타협하지 않는 신앙생활이고 아, 뭐 그 설교들 들으면서 아 하나님이 누구고 뭐 어떤 하나님 어떤 분이신지 이렇게 배우게 된 것 같고, 또 원장님 다니엘철 참석해보면서 아 저렇게 기도하는 거구나 이렇게 너무 많이 느꼈던 것 같고, 지금 또 당회장님의 다니엘철 기도 다니엘철을 들으면은 아 진짜 당회장님 앞에서 아, 저 바빠서 못해요, 뭐 힘들어서 못해 이런 말 못할 정도로 교회 모든 구성원들을 생각해 주시고 또 기도해 주시고 너무 느껴져서 너무 감사하고, 또 제가 지금까지 교회 다니면서 한 번이라도 뭐 신앙적으로 궁금했던 거 물어보거나 기도 요청하면은 한 번이라도 이렇게 잘 해주셨던 모든 주일중님들께 너무 감사합니다. 그리고 원로 목사님이 그때 학생들 보면은 만민의 이 세대, 이 세대들이고 만민의, 만민을 이끌어 나가야 된다 했을 때 솔직히 감 안 왔거든요. 제가 그 나이가 될까? 솔직히 감도 안 오는 얘기였는데 제가 벌써 스물여섯 되면서 아, 어떤 분야에서든 아, 뭔가 교회적인 일을 할 때 어느 분야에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싶은 게 제 목표이긴 합니다.
이제 의진 형제는 주 안에서 참된 진리로 양육받으며 성장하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깨우치고 또 그 사랑에 감사하며 영광 돌릴 수 있는 삶으로 이끌어주신 아버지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 나라의 힘이 되는 더 멋진 내일을 위해 오늘도 힘차게 전진합니다.